고장 없이 가는 세월.
하루하루 해는 뜨고 지기를 반복하고 몇 푼의 돈도 주머니 속을 들락거리더니 일주일이 획 하고 지나가 버린다.
이처럼 시간이란 세월은 내 인생을 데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저 앞만 보고 가버린다.
고장난 벽시계 노래 가사처럼 아무리 떠들어봐야 세월이 고장이 나나. 천지개벽해봐라. 세월이 꿈쩍이나 하나.
고물상에 고장 난 벽시계는 많아도 고장 난 세월은 없더라.
세월은 고장 없이 잘도 가는데 세월 따라가는 이내 몸뚱어리는 왜 하나 둘씩 고장이 나는 걸까?
흐르는 세월을 잡을 수 없듯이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구름이 내 인생을 데리고 흘러가는 것을 난들 어찌하리오.
이제부터 슬슬 고장 나기 시작하는 중고품인 이내 몸뚱어리 속에 있는 고집과 욕심 그리고 아집들 하나 둘 끄집어내어 세월 속에 띄어보내고 세월 따라 흘러가야겠다는 다짐을 해보는 오늘.
난 좀 더 쉬었다가 쉬엄쉬엄 갈 테니 세월아 너만 가거라.